배우고 싶어?
바이올린요.
바이올린.
바이올린?
악기를 배우기 힘든 산골 마을에 뜻있는 한 음악연구소에서 기부를 통해 선의를 베풀었다. 바이올린을 비롯해 오케스트라단을 위한 악기는 무료로 임대해준다.
선물이다.
도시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산속에서도 이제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이제 채운이가 이제 배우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채운이하고 미셸에게 둘 다 이야기했는데, 뭐 미셸은 아직 그런 이제 좀 자유로우니까 자기는 뭐 열심히 하는 게 안 하고 싶다 하더라고. 근데 채운이는 이제 열심히 배워서 이제 근사하게 한번 연주해 보고 싶다고. 예.
딸에게 필요하다면 어디든 찾아다니는 아빠 화정 씨 덕에 채운인 산에서는 좀처럼 만날 수 없는 진귀한 풍경과 마주하는 중이다.
빨리 가면 안 돼요. 알겠죠? 자, 자세 조정할게요.
꽹과리 치는 실력이 수준급이라 학교 사물놀이패의 상쇠를 맡고 있는 채운이지만 서양 악기는 처음 접한다. 남녀노소가 한자리에 모여 협주하는 동네 오케스트라단은 앞으로 경이로운 경험이 될 것 같다. 바이올린 활 잡는 법부터 배우는 채운이.
네, 새끼손가락 위로. 응? 네, 하나, 둘.
첫 만남의 떨림처럼 소리가 난다.
부드럽게. 이렇게. 너무 자연스럽게 그 대신.
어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의 채운이다.
조금 힘들기도 하고 그래도 괜찮아요.
짜장면집.